안녕하세요. 붕붕카TV 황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실매물 차량의 상태와 옵션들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고객님들의 눈과 귀가 되어 꼼꼼하게 촬영하였습니다. 이 차가 내 차다 싶은데 바빠서 못 오시거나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저희가 직접 탁송도 가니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붕붕카티비입니다. 실매물로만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입니다. 삼 점 팔 사륜의 럭셔리 등급이고요. 출고가는 팔천백육십칠만 원에 출고되었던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출고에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육백삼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점검표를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차량 외관 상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쪽 라이트 상태 보시면 깨짐, 기스, 백화 현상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타이어 한번 체크해드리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이어서 운전석 도장 상태 보시면 매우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뒷 타이어 잔량도 한번 체크해드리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거 확인됩니다. 바로 후면부 넘어오셔서 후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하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확인됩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버튼을 이용해 닫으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대형 차량답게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고요. 내부 공간에 특별한 해짐이나 까짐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트렁크 닫아보겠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 뒷타이어 잔량 한번 체크해드리면 반대편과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확인되고요. 조수석 쪽 도장 상태 역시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 잔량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확인되고요. 조수석 쪽 라이트 상태 역시 깨짐, 기스, 백화현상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는 세차까지 마친 깨끗한 상태이고요. 외관 상태 함께 보셨으니 내부 상태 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에 메모리 시트 있는 거 확인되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는 약간의 잔주름은 있으나 틀어짐이나 해짐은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라 버튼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핸들 좌측 아래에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자 파킹 버튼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됩니다. 실내로 들어와 계기판 주행거리 보시면 십이만 육천육백삼십칠 킬로미터인 거 확인되고요. 차선 변경에 용이한 후측방 모니터가 좌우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됩니다. 핸들 상태 보시면 가죽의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는 거 확인되고요.
핸들 좌측에는 핸즈프리와 리모컨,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이 있습니다. 중앙으로 내비게이션 십이 점 삼 인치 들어가 있고요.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 깔끔하게 나오는 거 확인됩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고요. 내려오셔서 에어컨 작동해보면 온도 세기 이상 없이 잘 작동합니다. 기어봉 옆으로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버튼 들어가 있고요. 디아이스 버튼 밑으로 운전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버튼 이상 없이 잘 작동되는 거 확인됩니다. 차량 키는 스마트 키 한 개와 카드키 각각 한 개씩 있고요. 조수석 쪽 시트 살펴보시면 가죽의 까짐이나 해짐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럼 이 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열 좌측 가죽 상태 보시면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해도 될 만큼 깔끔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고요. 우측 시트는 역시 깔끔합니다. 들어오셔서 armrest 보시면 에어컨 온도 조절 버튼과 좌측 열선 시트, 우측 열선 시트 잘 작동되는 거 확인됩니다. 후석 커튼도 작동 한번 해드리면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갑니다. Armrest 가장 아래쪽 미디어 조절 가능한 디에스 버튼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저와 함께 차량 외관과 내부 상태 살펴보셨고요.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차량 가격은 삼천칠백오십구만 원으로 붕붕카티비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실매물 차량을 직접 보고 싶으시거나 거리가 멀어 직접 오시기 힘드신 고객님들, 저희가 직접 탁송도 가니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